안녕하세요. A게임TV입니다. 오늘 이제 또 밤 11시 58분이 되니 또 살리자님하고 쌀리자님께서 이렇게 또 파티에 참석을 시켜주셨습니다. 이 두 분 덕분에 제가 여기 던전에서 매일 열리는 파티 던전 월수금 달빛의 사원과 태양의 사원을 이렇게 손쉽게 돌 수가 있는데요. 달빛의 사원 통과 10wave까지 금색 상자죠. 뭘 주냐면 60개랑 달빛의 상자 4번인가요? 4번을 주죠. 56개. 그러니까 달빛의 사원 같은 경우는 큰 차이가 별로 없는데 태양의 사원은 좀 차이가 큰 것 같더라고요. 510 아무것도 없죠. 405 밑에 보면은 네, 100개, 태양의 조각 100개, 1웨이브 하면은 10개밖에 안 줍니다. 그래서 태양의 사원이 사실 난이도도 더 높고 좀 어려운 던전이긴 하죠. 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제 아직 딱 12시가 됐는데요. 이제 출발 상태가 됐는지 볼게요. 파티 던전에 지금 아직 한 분이 오질 않으셨네요. 한 분만 더 초대하면은 아마 출발하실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거 일단 오늘 요거를 미션을 안 깨가지고요. 구매하고 강화 두 번 해야죠. 강화. 다중 강화로. 아, 맞아. 반지가 있었구나. 아, 반지 강화했어야 되는데. 잠 분해. 다시 요거 선택 분해하고요. 사실 요거는 강화해봤자, 반지 이거 5 띄우기 정말 힘, 6은 거의 한 번도 뜬 적이 없고요. 5 띄우기도 힘들잖아요. 동일 등급, 동일 강화, 동일 장비 이렇게 해서 강화 두 번 해야 되니까요. 네. 일단 두 번 이렇게 넣고 두 번 강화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강화하고 안 터지면 좋겠다. 하나 터졌네요. 그러면 한 번 더 이렇게 강화하고 한 번 더 강화. 네. 결국 이렇게 해서 3 하나 만들었네요. <laughs> 어차피 저거는 그냥 강화하고 놀아라고 이제 저렇게 준 거기 때문에요. 저걸로 뭐 사실 이걸로 뭐 지금 7짜리 이렇게 만들기는 정말 힘들다고 봅니다. 상점에 차라리 5짜리를 사서 6, 7 뭐 이렇게 하면 몰라도 제 얘를 그냥 강짜리부터 7까지 만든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죠. 자, 이제 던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사실 여기서는 제가 뭐 할 게 없습니다. 지금 이 3분, 한 라운드당 3분씩 주어지거든요. 이제 3분 동안 이제 얘들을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잡을 수 있는 부분은 여기 1, 2, 3라운드 정도는 제가 한 5, 6라운드? 뭐 그 정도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6라운드 이상 올라가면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없어서요. 그때부터는 제가 사냥을 하지 않고, 예, 돌아다니면서, 네, 진행하겠습니다. 이거 뭐 깨는데 금방입니다. 2웨이브도 벌써 이렇게 끝났고요. 자, 3웨이브 몇 초 만에 깨는 거죠? 도대체 53초, 52초.
10초가 안 걸리네요. 야, 정말 정말 대단히 빠릅니다. 이렇게 지금 파티원들이 이제 이렇게 국자님, 살리자님, 쌀리자님 하고 저 이렇게 있는데요. 자, 이번에 4웨이브는 10초가 넘어갔네요. 아마 제가 안 돼서 <laughs> 넘어가는 걸 겁니다. 네. 한 15초 걸리네요. 4웨이브 15초 걸렸고요. 자, 그 다음 5웨이브입니다. 아, 이걸 저 잡으면 아직도 110만, 115만, 116만 되는데 이 애들한테 맞으면 아프더라고요. 와, 13초 지나고 14초, 15초. 와, 한 마리 남았어요. 우와, 20초가 안 걸리네요. 야, 5웨이브까지 정말 빨리. 야, 역시 고수님들하고 같이 오니까 6웨이브는 사실 조금 위험합니다. 6웨이브는 제가 아마 이거 지금 쌀리자님이 때리는 거 옆에서 같이 때리니까 지금 요 정도인데요. 만약에 이거 단독으로 때리면 아마 이거 6웨이브는 힘듭니다. 제가 현재 상황에서. 네, 이렇게 같이 잡으니까 마치 제가 때리는 듯한 느낌인데요. 7웨이브부터는 아마 제가 건들면 안 됩니다. <laughs> 7웨이브부터 건들면은 제가 죽기 때문에. 와, 6웨이브가 생각보다 몬스터가 조금 많은 것 같습니다. 그쵸? 그래도 1분은 안 걸릴 것 같아요. 아, 1분이 안 걸렸네요. 그 다음 오토 풀고요. 그 다음부터 사냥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맞으면 죽으니까 7웨이브입니다. 7웨이브는 이제 요 두 분이서 이제 이렇게 사냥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laughs> 전 옆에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애들 생긴 거 봐. 아, 맞아. 지금 제 버프가 있어가지고요. 이 버프 때문에, 아, 버프 또 안 켰다. 아, 이거 버프 이거 자꾸 까먹네요. 얘들, 제가 쓰는 이 버프 때문에, 이 버프 효과 때문에 한번 때려볼까요, 얘? 아우, 미스, 방금 미스 떴죠? 제가 때렸었던 건가? 아마, 어우, 예, 예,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아유, 이건 안 됩니다. 아유, 안 돼, 안 돼. 2분 21초, 2분, 예, 2분이네요. 지금 요거 7웨이브는 두 분이서 잡아주시니까 한 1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그쵸? 1분. 아직 더 남았구나. 네. 다 잡으려면은 좀, 그래도 제가 도움이 될라나요? 야! 네. 딱 1분 정도 걸리고요. 이제, 8웨이브인가요? 예, 8웨이브 시작됐습니다. 와, 이거는 진짜, 진짜 건들면 안 돼요. 8웨이브 얘들은. 한번 같이 그래도 한번 쳐보겠습니다. 피가 아마 쭉쭉 달 거예요. 오, 예, 예, 8웨이브. 8웨이브는 1분 조금 더 넘게 걸리겠죠. 얘들 잡으려면. 오, 내가 뭐라고 앞장을 써가지고. <laughs> 캐릭터가 그냥 겁도 없이 뛰어갔네요. <laughs> 네.
어우, 저 혼자 체력 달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살리자 살리자님이 이렇게 어그로를 끌어가시니까 제가 피가 안 나는 거지. 안 그러면은, 예, 어림도 없습니다, 이거. 네, 저 지금 미스 뜨잖아요. 저거 제가 때리는 겁니다. 제가 때리는 거라서 이렇게 미스 뜨는 겁니다. 야, 요 8웨이브는, 8웨이브도, 와, 이 정도 속도면 8웨이브도 1분 한 10초, 20초 아니면 잡겠는데요? 그쵸? 예. 조금 있으면 1분. 와, 진짜 빨리 잡는다. 와, 두 분 진짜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 아, 네. 자, 두 분 덕분에 또, 1분 10초? 1분 20초 정도 걸리나 봅니다. 야, 8웨이브 1분 20초 정도 걸리네요. 이제 바로 9웨이브입니다. 야, 진짜 빠르게 되죠? 네. 자, 같이 막 때리는 척 하면서 요 화면의 미스는 전부 제가 <laughs> 때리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스가 막 뜨는데요. 네. 아, 이게 칼이 안 박힙니다. 이게 9웨이브는 제가 때리질 못하네요. 어우, 제가 때리지 못하고 체력만 다네요. 네, 와. 세상에 명중을 얼마나 올려야 되는 거야? 와, 제가 때리는 건 아무 효과가 없습니다. 아무 효과가 없어. <laughs> 칼이 뭐 박혀야 말이죠. 와, 예. 부활하고 사냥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여기서 따라다니면서 구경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와, 얘들이, 얘 이름이 뭐야? 타락한 차쿠나? 타락한 차쿠라나, 타락한 차쿠라나라는 애인데요. 와, 얘 방어력이 얼마나 높은 거야. 제가 칼이 안 들어가니까요. 94렙 레벨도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 레벨은 그냥 그만큼 오래 했다는 거고, 사실 뭐 명중이 높아야 되니까요. 그냥 무게도 명중이 붙었어야 했는데, 제가 아마 무게 명중을 안 붙였던 것 같습니다. 최대 HP 근거리 스킬 데미지 증가. 네. 잠깐만, 지금 10웨이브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내가 미쳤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아이고. 와, 벌써 다 깨고 10웨이브였어요. 아, 이거 촬영했어야 되는데. 얘, 뭐야, 얘들. 지금 그래도 두 분이시기 때문에 이거 금방 또 깨십니다. 예. 지금 2분, 3분 중에서 지금, 네. 3분 중에서 지금 2분 33초, 거의 30초가 지났고요. 와, 두 분이 동시에 때리는데, 한 마리 잡는데 거의 30초가 걸리네요. 그러니까 4, 3, 30초가 걸리니까 1분, 2분, 약 2분 정도, 그냥, 계산상으로는 2분 조금 넘게 걸리는 수치인 것 같습니다. 지금 두 분이서 동시에 때려가지고 30초씩 걸리거든요. 지금은 또, 32분이 2분 되면 잡았을라나? 조금 2분 30초 조금 더 걸리는 것 같아요.
더 걸리네 이번에는. 와, 두 사람이서 한 마리 얘 못생긴 얘 공격하는데 꽤 오래 걸립니다. 와, 지금 잡았고요. 지금 이제 12시 공략하고 마지막 3시 나오면 10웨이브 클리어가 될 것 같습니다. 와, 여기서도 살리자님 체력이 깎이는 거 보니까요. 와, 이게 어마어마한큼 애들 방어력도 높지만 공격력도 상당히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설치지 말았어야 되는데 설치는 바람에 이렇게 땅에 누워가지고 촬영하게 되네요. 아이 참. 네, 지금 1분 19초, 18초, 17초. 예. 와, 보시면 알지만 전체적인 이 마법진을 깔아가지고 공격을 하니까요. 얘가, 네, 붙기 전에 저런 식으로 공격을 하네요. 자, 1분 남았고요. 와, 이렇게 빠르게 잡는데도 시간이, 예, 빠듯합니다. 보면. 예. 예, 지금 잡고 있고요. 예. 어마어마하게 빠르죠? 와. 인사네. 감사합니다. 와. 예, 감사합니다. 채팅 칠 수가 없네. 마을로 이동. 10웨이브 보상받았고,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9번. 예, 오늘도, 살리자님, 쌀리자님 덕분에 또 이렇게 영상을 좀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네, 이렇게 깔끔하게 10층 해서 보상을 받았습니다. 네, 보상 받았고요. 네, 여기다 이제 탈퇴하도록 하겠습니다. 탈퇴해서 여기 이제 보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상이 짠! 달빛 상자 열었어요. 달빛의 랜덤 상자 짠! 아이, 또 오늘 또 별거 아닌 거 나왔나 보다. 설정에서 시스템 늘리면은 워낙 글이 많이 올라가니까요. 고급 룬 마력 5000개 획득했습니다. 아, 이렇게 좋은 걸 열어가지고 고급 룬 마력 5000개라니 이게 말이 됩니까? 아, 무한의 탑 소탕 돌리고요. 제가 지금 제 한계가 여기입니다. 11층은 안 되고요. 네, 지금 여기서 오펜함에 있는 보상 받았습니다. 보상 받고요. 아, 보상 이렇게 열었습니다. 점재 경험치하고 정렬. 제가 지금 상자가 이거 오늘 사냥하면서, 아이고, 이거 빨간 거 두 개 얻었는데 빨간 거에서 뭐 높은 게 나오나? 5하고 7 나왔네요. 이건 팔리지가 않는 거고, 상점에서 오늘 12시가 지났으니까 이것도 받아야 되는구나. 출석 체크. 거래소에서 판매된 정산 내역을 보면은 3월 29일, 그쵸. 그 신의 목걸이 주소가 팔았고, 요정의 석궁 10일 새벽의 활, 마법사 완드 막 이런 것들 팔았습니다. 오늘은 몇 개 장사를, 오늘은 바빠가지고 이 거래소에 장사를 많이 못 올렸어요. 예. 거래소에 이제 장사도 좀 올려야 되는데 팔만한 물건도 마땅히 없고 그래가지고 참 던전을 돌아가지고 제작 쪽으로 보면은 제작이 좀 뭐가 있을 텐데요.
지금 보물상자 max 제작하고, 네, 완료했고요. 그 다음에 송이상자 2 제작. 오늘 3, 4까지 만들 수 있나? 네, 요거 스킵하고요. 오늘 3 못 만드네. 보물상자가 매일 초기화. 아, 이게 제가 상위권을 만드는 바람에 지금 정렬 3 하나, 둘 하나네요. 네, 4 만들려면 조금 더 기다려야 되네요. 하루 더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 네, 여기 상 아이템 이렇게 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열고요. 카드 열고 완료. 예, 상자도 많이 있는데 이것도 해야 되고, 상점에 있는 아이템들도, 예, 질과 구매하고, 참, 아, 그거 제가 용 인장 패키지를 사야 되나? 지금 다 썼나? 다 썼다. 이거 용의 인장을 다 썼다. 여러분들도 없는 돈이지만은 렙업을 좀 빨리 하고 싶고 하면 용의 인장 이거 세트 패키지를 구입하셔서 이걸 먹으면서 해야지 좀 더 빠르게, 예, 렙업이 가능하실 겁니다. 아지트로 입장해서 아지트 보상 늘 받으시고요. 가자. 아지트 가서 가고 영광의 분수 가서 받고. 오늘 던전을 많이 안 돌았어요. 지금 보면 지하기도원 배신자의 무덤이 지금 이렇게 있는데요. 사실 뭐 타락한 곤충이라든지 뭐 이런 데를 좀 타락한 사원 오늘 돌았구나. 이런 데를 좀 돌긴 해야 되는데요. 네, 요런 데서 오늘 돌면서 밤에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이천일 신전 이런 데 좋은데 가면은 누워가지고요. 아니면 차라리 여기를 조금 돌까요? 좀 죽더라도, 아, 마을에서 사용 가능하지. 죽더라도 저기 가가지고 좀 맞아가면서, 예. 그리고 저 자리가 많이 없기 때문에, 지금은 자리가 좀 있으려나? 지금 파던 돌고 있을 거라서요. 자리가 좀 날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안에 들어가면 한 20, 30분이라도 좀 사냥이 좀 가능하거든요. 네. 아니면은 여기에서 막 계속 24시간 돌리시는 분들도 있어가지고요. 자, 지금 빨리 가서 자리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아, 지금 화면에도 봐도 자리가 전혀 없네요. 지금, 예, 던전이고 뭐고 상관없다 하고 그냥 사냥들을 하고 계시네요. 이런 분들은 파던도 안 두시는 것 같아요, 보니까. 네. 여기 자리 비다. 오, 예. 자리 하나 났어요. 와, 여기서 사냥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웬일이래? 자리가 하나 났네요. 방글핑님, 저 이거 사냥 중인데? 예, 저는 사람 공격을 안 합니다. 네네. 어우, 다행이다. 제가 빨리 와서 다행이네요. 하마터면은 자리 뺏길 뻔했습니다. 아, 운이 좋았네요. 아, 오늘 여기서 사냥 조금 PK에서 죽기 전까지는 여기서 좀 사냥을 좀 돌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아이템도 좀, 여기 아이템이 잘 나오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서 사냥 돌리면서 오늘 하루 일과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던전 돈 거 10wave까지 도는 거 영상 촬영했고요. 그리고 뭘 판매하고 판매된 것도 오늘 좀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자, 짧은 영상이고요. 또 매일매일, 가능한 매일매일 영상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A게임TV였고요. 항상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